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구 장입니다. 봉독은 오십육 절에서 오십칠 절만 하겠습니다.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아멘. 사사기 구 장은 기드온이 죽고 난 후 기드온의 첩의 아들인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들을 선동하여 왕위에 오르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권력욕에 사로잡혀 자신의 형제들을 무참하게 살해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막내였던 요담만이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은 세겜과 밀로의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세워진 나라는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보응하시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영을 통해 그들을 분열시키고 흩으셨습니다. 그러자 세겜족과 아비멜렉의 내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비멜렉은 승승장구하며 데베스 성읍을 공략하다가 한 여인이 던진 맷돌을 맞고 수치스러운 죽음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것을 갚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선한 것을 심어 선한 열매를 거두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행한 일대로 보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이 되면 달이 뜨는 시간의 질서, 심은 대로 거두는 결실의 질서, 탄생과 죽음이라는 생명의 질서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세우신 질서의 법칙을 따라서 일하십니다. 로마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는 것입니다. 보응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심은 대로 거두는 분이라는 질서를 지키시는 분으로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자신의 삶의 열매에 대한 책임을 스스로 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변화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신앙의 열매를 맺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의 고난과 어려움을 인내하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것을 구하며 살아야 합니다. 불의를 따르는 자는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의 심판을 받게 될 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보응의 약속은 축복의 약속이 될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뜻을 떠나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보응의 약속은 심판의 약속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항상 선한 일을 행함으로 칭찬과 상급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공의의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아비멜렉이 형제들을 다 죽이던 날 요담만이 홀로 살아남았습니다. 역사 드라마를 보면 이렇게 살아남은 아들이 복수를 하기 위해서 죽기 살기로 애써서 자신의 군대를 만들고 반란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담의 행보는 조금 특이합니다. 요담은 아비멜렉의 죄악에 대하여 나무 이야기를 통해서 세겜 사람들을 통렬히 꾸짖습니다. 이 나무 이야기는 나무들이 올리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에게 순차적으로 나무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나무들은 자신들이 해야 할 열매 맺는 일을 버리고 우쭐대는 자리에 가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나무들은 마지막으로 가시나무에게 왕이 되어달라고 합니다. 그러자 가시나무는 와서 내 가지 아래로 들어오라고 합니다. 다른 열매나무들과 다르게 가시나무는 분수를 넘어 과욕에 빠진 것입니다. 열매나무는 왕위를 거절했던 기드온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탐욕으로 형제를 죽이고 왕이 된 아비멜렉은 가시나무에 비유하면서 그의 죄악을 지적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서 모두가 멸망당할 것을 엄숙히 경고합니다. 그리고 삼 년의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아비멜렉을 심판하셨습니다. 우리는 요담의 모습을 통해서 심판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지혜를 배우게 됩니다. 요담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공의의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 이 땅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인정하고 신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주님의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분이십니다. 공의로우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의 억울함도 주님께서는 반드시 보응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인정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의 모습을 지적하기보다 나의 모습을 돌아보며 거룩한 삶을 살고 선한 행실을 통해 하늘의 상급을 받는 소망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